일로 와. 옳지. 올라가자. 아, 자, 엄마 따라와. 엄마 따라와. 어, 엄마 따라와.
우와, 야, 잘 올라가는데.
어, 보통 때 이보다 더 빨라.
음,
엄마 따라와.
야, 키즈 카페 처음 와.
어려워. 아까 잘한다.
이야, <laughs> 신기하네, 여기.
아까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옳지. 아이고 잘한다. 자, 이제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우리 지난번에 저기 갔는데 여기 올라가 볼까? 응? 올라가 볼까? 아니, 우리 미끄럼 타고 내려갈까? 나와봐. 미끄럼 타고 내려가자. 미끄럼 타고 비켜야 돼. 위험해.
<laughs>
한 번 더 올라가자. 자, 올라. 이제 안 올라가? 이거 일로 와서 우리 찍을까? 자, 이거 어디다 놔야 돼? 여기다 놔야지. 옳지.
음,
아이고, 잘한다.
어.
어디가 넣어야지, 이거. 처음 구경할 거야? 한 번 더 할까? 이야, 신기하다. 맞춰야 되는 점수 맞춰야 되는데. 아빠한테 가야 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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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laughs> 불편해. 어? 이야, 이리 와. 이리 와봐라. 어이 와라. 옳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아빠! 어떻게 내려올 거야?
네?
어떻게 내려올 거야? 건이야. 건이야. 이리 와라.
<laughs> 어?
건이야. 일로 와, 그럼. 일로 내려와봐. 못 내려와.
어.
일로 내려와봐.
내려와봐, 건아.
건이가 내려와봐. 못 내려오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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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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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엄마가 없어?
응? 여기가 느낌이 안 좋아?
엄마가 없어? 엄마가 없어?
앙앙앙앙앙. 앙앙, 내 나라. 내 나라.
<laughs>
앙앙앙. 자, 내 나라. 앙앙앙앙. 티라노사우루스. 와우. 와우.
<laughs>
티라.
안녕, 그래, 건아. 안녕. 그거 주는 거야? <laughs>
앙앙앙앙앙.
앙, 안봉. <laughs>
무서워? 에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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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앙.
도망간다.
앙.
도망간다. 도망간다.
앙.
도망간다. 오케이. 잠깐이야?
아, 저기도 가면 소리 나는 건가?
어.
음.
시작합니다. 불이 켜진 곳을 빨리 누르세요.
어, 이거 뭐야? 어. <laughs>
뭐? 일로 와봐, 건이가.
고양이. 아, 늦었다. 돼지. 눌러봐, 건이가. 어, 개구리다. 개구리, 개구리. 고양이, 건아. 닭도 있어? 저기 멀리 있네.
첫날보다 더 신중해졌는데요.
에?
처음 온 날.
그래, 건이야, 네가 놀고 싶은 데 놀아봐. 응. 야, 아빠가,
응, 게임 잘한다. 어?
건이는 두 번째하고 아빠가 처음 와갖고
어, 지금 와봐. 기억하네.
귀여워.
응? 자,
어, 이거 그냥 하는 거야?
어, 되는 거야.
어, 어?
할 수 있어. 지금 되는 거야.
음, 우와.
고! 건이 흔들어. 잡아 흔들어. 옳지.
의자, 의자.
그렇지.
음,
응. 어구, 조심. 응. 조심, 천천히.
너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건이? 어?
응, 응.
어떻게 할 거야?
어, 어떡해. 어,
어.
어구, 어구, 어?
어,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어. 애기들은 항상 불안해요.
음,
응.
어.
응.
어.
왜냐면 이 친구는 자기 수준을 생각하고 그래서 애기 그걸 모르니까.
아,
윤정이 가서 놀아. 여기 애기는 엄마 아빠가 보고 있으면 윤정이 가서 놀아. 애기 만지면 안 돼. 애기 만지면 안 돼. 그렇지? 아직 애기는 어려서 엄마 아빠가 봐줘야 돼.
아.
들어가서 놀아.
이마, 오이 같이 먹어.
음? 잠깐만, 아기가 있어가지고 이모가.
네.
응?
나 어딨어요?
응, 거기 있어.
나 동거에 아니에요? 나 동거에 다 떴어요?
응?
네!
어? 형아 그러는 거야?
윤정아, 마스크 예쁘게 쓰고, 윤정이.
형아 그래.
옳지.
어,
조심히.
괜찮아. 일어서.
어, 괜찮아, 일어나.
응, 괜찮아. 어?
이거 멜레?
이거 좀 혹시 밴드 있을까요? 얘 손
아까 하고 왔던 이벤트는 없는데, 밴드 윤정이 이리 와봐.
그러니까 일반 밴드 그냥. 네, 잠깐. 응.
뭐 있지? 이 손으로 뭐 만지면 다 바꾸고 가지고
응. 어? 이거 봐.
내가 손에 있는 이 밴드는
관심 없어?
이거 이 밴드 한번.
누나 뭐해?
떼지 말고 그냥 그대로 붙여줄게. 그대로, 알았지?
뭐냐?
그대로 있어.
건이 빠방 간다, 빠방.
조심하고 놀아.
네.
보자, 잠깐만.
너무 건데.
어.
우유도 먹고 싶다.
건아, 우리 주방에서 요리할까? 먹을까? 응?
우와, 잠깐만요.
응? 아, 이번엔 그거 봤어?
이거 줄까? 안 줄까?
피카츄?
얘랑 같이 잘 거야.
헉, 비행기네?
떨어지 않을 거야.
건이 비행기 잡았어.
보자, 윤정아, 윤정아. 피카츄는 난 여기서 데리고 놀아요.
비행기. 어.
내가 안 돼, 여기서 놀자.
어? 비행기 잡았어. 비행기 잡았어. 올라가면은 위험해. 올라가면은 위험해, 건아.
이것 봐.
어? 피카츄 인형이다. 와, 누나가 줬어. 누나 너무 착하다. 이것도 여기다 놓을까? 옳지. 이거 봐봐.
우와, 빙하이다.
건아, 이거 봐. 우와. 우와. 비행기네. 빠방 다 밖에 나와 있는데. 이것도 자동차? 이 자동차?
네가 굴려봐, 건아. <laughs> 엄마 시키지 말고. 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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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났다. 뾰. 건이가 해봐.
예, 이거 놀자.
응, 아직 애기는 그거 못 노는 것 같아, 윤정아.
잠깐만. 뾰, 조금만 있다가 놀자.
응.
어디가? 어디가? 얘 잠이 덜 잤네.
아이고, 이제 잠이 오나 눈을 비비네.
어. 우와. 건아.
뭐야? 뭐라고 해야지?
아, 누나 보고 오는 거야? 어? 누나 오래. <laughs> 아, 누나, 애기가, 어.
우리 이거 차고 올라가 볼까? 어, 올라가자. 건이도 빨리 와. 건이도 어여 와. 건이도 어여 와. 옳지, 옳지. 그걸 넣고 와. 괜찮아. 어여 넣고 와. 일로. 이리 와. 건이도 이리 와. 어여 와. 어여 와. 건아. 누나 여기 있다. 누나 여기 있다. 빨리 와. 일로 와. 건이 어여 와. 어여 와.
네.
그거 엄마 줘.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일로. 옳지. 일로 와. 이리 와. 건이 이리 와. 건아. 건이 이리 오세요. 어여 와. 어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일로 와.
<laughs> 건이 여기 있어.
건이 이제 올라오고 있어. 이야.
아니,
이야. 아이스크림 들고 왔어, 건이가.
안 따세요.
어, 아이스크림 들고 왔어. 우와.
음.
우와. 야, 잡았다. 우와.
우와, 미끄러지다.
미끄럼틀 조심해.
네.
응. 그렇게 갈 거야? 어, 위험할 것 같은데. 어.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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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요 올라가 볼까? 요 올라가서 누나랑 술래잡기 할래? 자, 이제 이거 놓고 이거 엄마 주고. 자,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야, 건이야, 건아, 누나한테 가. 누나, 저 봐봐. 저기 누나 있네, 누나. 누나 있다, 누나. 누나한테 가봐.
누나가 있다.
누나가 이겨. 그러니까 동생이 얼른 가봐. 누나한테 가봐.
누나.
동생아 그래야지.
동생아.
응.
누나랑 같이 갈래?
응, 같이 갈까?
응.
<laughs> 응.
와!
누나 가볼까? 누나한테 가볼까?
어? 아.
<laughs> 아이고 좋아. 건이야. 건이야. 건이 여기다. 건이 여기 있냐? 어구 어구 아팠겠다. 조심하자. 이거 붙이자. 일로 와.
네.
이거 떨어지면 안 돼. 아이고 떨어지네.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처치하자.
네. 아예.
아, 이거 떨어졌네.
<laughs>
다리 못 떴다.
어, 털었네, 털었네. 아이고. <laughs>
나 돌아가야지.
건아 괜찮아.
이리 와. 건이 일로 와.
<laughs> 음.
안 무하네.
<laughs>
아? 키.
이리 와. 건이 일로 와.
건이도 가봐, 건아. 음.
이렇게 뭐하지?
왜?
어, 하나도 안 무섭대, 건이는.
나 안 무서웠네요.
어, 그거 안 무서웠죠?
이마 웃기게 떴는데요.
응? 응?
웃기게 떴어.
어, 그랬어.
응.
음.
여기 나. 이건 치아지대.
어? 내려올 수 있겠어, 건이? 예? 그렇게 내려오는 거야? 응? <laughs>
나는 니아지네. 나랑 갈것 그래.
응?
애기야 보이니? 어?
응? 응?
애기야, 우리 같이 타자.
건이야, 애기는 위험해서 안 돼, 지금.
아!
잘 타네.
애기야, 너 혼자 굴러가니? 안 굴러가니? 나 반대고 나.
응, 응, 응. 응?
안돼! 안돼!
윤정아, 예쁘게 앉아서 타야지.
야!
거꾸로 타면 안 돼, 윤정이.
아, 뜨거! 아.
예쁘게 앉아서 타세요. 윤정이 위험하게 타면 안 돼요.
애기야, 할줄 아니니?
윤정이 예쁘게 앉아서 타세요. 앉으세요, 윤정이. 옳지, 발 나란히 하고, 발 쭉 뻗고.
야! 중간에.
네, 고맙습니다. 써. 옳지.
맛있어? 응?
천천히 넣어, 건아. 야, 그걸 다 넣으려고 그러니. <laughs> 응. 음. 아, 그거 한 번에 다 넣는 거야? 음. 응, 건이가 다 먹었는데? 응, 건이가 햄버거 있어? 아, 햄버거 하나 줘, 이제.
입에 가득 찼어.
음. 음. 조그만 거 하나, 줘.
고맙습니다 했어? 옳지.
야, 자기가 한 번에 줘. 어. 아직 먹을 줄 몰라서.
응.